안녕하세요, 농스타입니다. 오늘은요, 과일 농사를 짓고 계신 분들이 갖고 계신 당도계를 제가 직접 구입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당도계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뭐 그 중에서 구매율이 많았고 편리해 보이는 카스 디지털 당도계, 직접 제가 사비로 구입한 거예요. 이제 앞으로 과일을 많이 이제 접해서 그 당도도 하나하나 체크를 해볼 거고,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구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정보를 드리고자 이 편을 찍게 됐어요. 어, 개봉해 볼까요? 설명서 들어있고요. 당도계, 스포이드 두 개. 이런 걸 사면 건전지는 또 따로 구비해야 되는 곳이 많은데, 어, 이거는 건전지까지 들어있습니다. 이 당도계는 굴절 당도계예요. 굴절 당도계가 뭐냐면 굴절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수분 안에 설탕 함량이 많다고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함량으로 당도를 측정하는 방식이 이 굴절 당도계입니다. 그러니까 쫀득쫀득할수록 당도가 높은 거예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건전지를 넣고요. 한번 작동을 해볼까요? 온오프 버튼이 있습니다. 길게 눌러주시면 바로 이제 화면이 뜨고요. 자, 보이시면 여기 위에 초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 분마다 일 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꺼지기 때문에 이 초가 있는 거고요. 처음에 하실 때는 제로 버튼이 있고 read 버튼이 있습니다. 어, 이 제로 버튼은 당도기 안에 물을 넣고 이제 영 점을 맞춰, 맞추는 기능이에요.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다 물을 넣고요. 이걸 닫고 제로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테스트가 뜨면서 작동이 돼요. 오케이라고 뜹니다. 그럼 깔끔하다는 거예요. 당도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잘 되는지. 제가 여러 가지 과일과 이제 당도의 끝판왕 유자청 들고 와봤는데요. 어떻게 측정하는지 제가 시범을 보일게요. 농가들은 다 세팅을 해서 바로바로 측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거기서 이제 잘라서 바로 손쉽게 할 수 있어야 되죠. 이렇게 꼭 짜면 즙이 나옵니다. 즙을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이렇게 닫아서 이 read 버튼을 한 번 누르면 한 번만 당도를 측정합니다. 그런데 길게 누르면 열 번을 테스트해요. 이 열 번의 평균값을 보여줍니다. 테스트가 완료됐고 average가 십육 점 이. 그러면 평균 십육 점 이 브릭스라는 거예요. 시나노골드 당도가 잘 나오는데요. 이 정도 나올 것 같았어요. 제 입맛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과일을 상당히 많이 먹어봤거든요. 과일을 딱 먹어봤을 때 이게 맛있는 과일인지 아닌지 정말 제 입맛은 정확합니다. 그럼 한번 제가 이게 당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맞춰볼까요? 과일마다 당도가 다 달라요. 부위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당도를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브릭스에서 십오 브릭스 나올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제 입맛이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야? 십육 브릭스가 나왔어요. 아, 이러면 내 신뢰도가 낮아지는데? 조금 전에 너무 맛있는 과일을 먹, 먹어서 입맛이 조금 달라졌나 봐요. 하이라이트, 과일 청은 얼마나 나올까? 끈적끈적해서 적정량만 부, 부으셔야 합니다. 놓고 열 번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하이를 기록하네요. 말도 안 되게 당도가 높아서 측정이 안 된다는 뜻이네요. 혹시 저 궁금한 거 있으세요? 믹스커피? 커피를 타왔는데요. 한번 당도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굴절이 될까요? 어? 십삼 점 팔 브릭스? 생각보다 당도가 안 나오네요. 아까 먹었던 거랑 비교를 해볼까요, 제가? 이걸 먹고 이걸 먹었을 때 당도가 더 좋아야 될 텐데요. 음, 이게 더 좋아. 당도가 상당히 높은 거네요, 사과가. 진짜 마지막으로 아이스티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티는 팔 점 사네요. 이 당도계에 관해선 제가 전문적인 지식은 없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정확한, 어, 정보는 제가 드릴 수 없, 없습니다. 이거의 취지는 이 당도계가 얼마나 편리하고 빠르게 당도를 측정할 수 있는지 직접 사봐서 리뷰를 해드리는 거고요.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는 전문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 글이라도 남겨주셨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음, 농사를 짓는 분들이나 뭐 고추장 같은 거 만드시는 분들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필요해서 한번 제가 직접 사봤는데요. 휴대성이 좋고요. 빨리 당도 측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쉽게 닦아서 바로바로 체크도 할 수 있고, 어, 좋은 것 같기 때문에, 어, 이번 편은 농스타의 당도 측정기 리뷰였고요. 다음에는 당도 측정기를 이용해서 다른 과일 제품들을 리뷰해 볼 테니까요. 농스타티비 많은 구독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